40일 작정기도, 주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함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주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오늘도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어제는 우리가 골로새서 4장 6절에서 근거한 대로 세상의 제자들과 성도들이 어떻게 맛을 내며 살 수 있을까? 그 내용은 바로 은혜스러운 말을 통해 세상에 맛을 낼 수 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골로새서 4장 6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실천해 보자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코팅에서 나눠드린 말씀에 따라서 제11번에 해당되는 빛 되신 예수, 구원의 예수를 전파하는 것이 곧 빛된 사명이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다 아시는 대로 빛을 발하는 원래의 존재가 있죠. 태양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반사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발광체가 있고 반사체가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빛 되신 당신이 반사체인 제자, 성도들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의 은혜를 전하는 것이 바로 빛된 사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시작은 창조 때도 그렇고 예수께서 오신 것도 그렇고 다 빛으로 시작을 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빛이라고 하는 것은 주변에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제자나 성도가 스스로 돋보이는 데 목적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너희 제자들은 세상에서 돋보이는 존재가 되라 하는 의미에서 빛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소금이나 빛은 이미 제자의 됨됨이와 그리고 역할에 대해서, 소금은 어떤 사람인가, 제자가, 성도가, 빛은 그 어떻게 된 사람, 어떤 사람이 행하는 역할을 빛이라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미 제자들은 소금이 된 거고 그리고 빛이 된 거죠. 빛이 되어가라가 아니고 이미 제자는, 성도는 빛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말씀드렸듯이 이 주변의 이목을 집중하도록, 내가 돋보이도록 빛이 되라는 말씀이 아니고, 빛이라는 말씀이 아니고, 어떤 사물이나 사람에게 비추어져서 그 분별을 할 수 있는, 아, 이것이 기준이구나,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빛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을 켰을 때 의자가 어디에 있고 이 키보드가 어디에 있다, 문이 어디에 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조명 때문에 알 수 있는 거죠. 캄캄하면 어디가 출입구고 어디가 무엇이 있는지를 모르듯이 빛은 그런 것이다. 그래서 이 오늘 우리가 읽은 14절부터 16절까지의 빛에 관한 내용, 물론 마지막 절에 있는 착한 행실은 내일 보겠습니다만은 이 빛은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신 내용을 따서 온 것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이사야 42장 6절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을 향해, 오실 예수님을 향해 예언을 하면서 나 여호와가 의로 너희를 불렀다. 너를 의로운 존재로 불렀은즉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을 잡아 너희를 보호하고 너를 세워서 언약의 백성으로 삼고 그리고 이방의 빛으로 너희들을 세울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도 아닌 이방의 빛이다 하는 것은 이방 선교, 이방 전도의 그런 사명자로 세울 것이다. 그 말씀을 하면서 빛 대신 예수, 그리고 빛을 발하는 성도의 사명을 이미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5장 13절로 16절의 말씀에 이 빛에 관한 내용은 마태복음 그 앞장에 있는 4장 16절에서 이미 말씀을 하셨던 거죠. 흑암에 앉아있는 백성들이 있었는데 그 어두캄캄한, 즉 창조되기 전에 흑암과 깊음이 있다, 공허가 있었다라는 말씀처럼 예수 오시기 전에 세상은 마치 창조되기 전 세상처럼 그렇게 무질서하고 어둠이 짙게 깔려 있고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비어있는 그런 상태였는데 큰 빛으로 오시는 분이 계시다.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사야 46장 2절, 42장 6절이나 또는 이사야 9장 2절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큰 빛을 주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4장 16절 마태복음 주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흑암의 세례요한을 통해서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이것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사야 9장 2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빛을 설명하기 위해서 주께서 이스라엘의 유대인의 가옥을 말씀을 비유로 두십니다. 여러분 15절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는 이렇게 집에 들어가면 방이 있고 부엌이 있고 그리고 뭐 화장실이 있고 칸칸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의 가옥 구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마치 그냥 응접실처럼 네모난 집이 구분이 없이 되어 있는 그런 널찍한 직사각형의 공간이 일반적인 것입니다. 근데 15절에 그런 상황 속에서 등불을 켭니다. 등불을 켜는데 말 아래에 두지 않는다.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하냐면 대박을 얘기합니다. 대박. 4.5리터가 한 2개 정도 되는, 즉 한 9리터 되는 큰 대박이죠. 그 대박을 불을 켜놓고, 등불을 켜놓고 그 대박으로 덮어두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하는 거죠. 왜냐하면 한 번 불을 켜놓으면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방에 구분이 없어서 거실 전체가, 집안 전체가 밝아지듯이 누가 그 등불을 켜놓고 대박으로 덮어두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너희 존재 스스로가 바로 이렇게 빛을 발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14절에 또 하나의 비유를 말씀하는데 바로 예루살렘 성전을 염두에 두시는 건지 어떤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지는 않고 14절에 보시면 언덕 위에 이런 고지대의 도시가 형성이 되거든요. 지역적으로나 또는 여러 가지 그 지리적인 안보적인 차원에서 저지대보다는 고지대에 사람들이 집을 짓고 사는 것이 유대인의 어떤 습성인데, 여러분들 지금 이스라엘 가시면 그런 형태의 동네와 도시를 볼 수 있는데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것을 잘 알기 때문에 14절에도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시면서 산 위에 있는 동네가 빛이 비춰졌을 때 그 동네가 빛을 비춰줬는데도 동네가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식적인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희도 세상에 내 말대로 살면서 구원의 구원자이신 나를 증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숨겨지지 않은 존재로 너희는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그 빛된 존재가 어떻게, 소금은 은혜로운 말을 통해서 세상에 맛을 내지만 아까 말씀드린 골로새 4장 6절에 빛은 뭐냐 그럴 때 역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빛은 우리가 내일 살펴볼 내용이지만 16절에 착한 행실이다. 착한 행실.
이것이 어떤 의미의 착한 행실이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은 우리의 삶에서 각자 행하는 말씀을 따라 사는 어떠한 열매들이겠죠. 그 결과를 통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 저렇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구나, 저렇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되는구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저렇게 하는 것이구나. 여러분, 간단한 예로 황장로님 계십니다마는 황장로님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이 신앙이 무엇인가를 보고 배우는 것이죠. 생각하시는 거나 행동하시는 모든 일을 통해서 아, 성도는 저렇게 살아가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듯이, 착한 행실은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의 방식들, 양태들이 바로 착한 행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세상은 태생 자체부터가 암흑입니다. 생명이 자랄 수 없는 공간이죠. 하나님을 모르고 정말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모르는 그런 태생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필요한 것이고, 예수를 모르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우리를 부르셔서 제자 또는 성도를 삼으셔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계시는 거죠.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판단을 하게 되고 또 행동을 하게 되겠습니다만은, 정말 하나하나를 생각할 때 내가 예수를 대변하는 그런 삶인가를 생각하는 것은 빛된 사명자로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소금이 어떤 맛을 내느냐, 은혜로운 말을 통해서 그 소금의 맛을 내는 것처럼 한다고 한다면 빛은 어찌 보면 행위일 것이다 하는 거죠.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아침 기도한다면 이 귀한 말씀을 실천하는 그런 셈이 되겠습니다. 이 은혜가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광 돌리시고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을 소개하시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착한 행실을 통해 빛의 사명을 감당하시라고 하시는 이사야 선지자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가 전해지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자신을 위해서, 또 환우들을 위해서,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 나올 수 있도록, 주께 부르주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믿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빛으로 불러주시고 빛이 되게 하신 주님의 뜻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가 어떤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묵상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과 하나님 세상 사람들에게 주님 삶의 빛된 길이 무엇인가를 전해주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파되게 하시고 구원의 하나님 인내가 주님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귀한 생명의 열매가 무엇인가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